안전한티비가 전하는 더데이, 그날의 이야기. 이천 년과 이천십육 년 경부고속도로에서 발생한 두 건의 교통사고. 이 두 사고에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고속도로에서 발생한 단체 관광버스 사고라는 점입니다. 일정을 마치고 버스에 몸을 맡긴 여행객들, 그런 여행객들을 태운 채 일렬로 이동하는 버스들, 언뜻 보기엔 평화로운 것처럼 보이는 그날, 그리고 모두가 방심한 그 순간, 여행의 여운은 산산조각나고 맙니다.
살려주세요! 문이 잠겨서 나갈 수가 없어요.
이천 년, 이천십육 년, 십육 년의 간극에도 되풀이됐던 더데이. 해당 사고로 목숨을 잃은 사람만 스무 명 이상, 부상자는 백 명 이상이었는데요. 피해자는 수학여행의 여운에 젖어있던 꿈 많은 학생들부터 지난날의 수고를 기념하여 동반여행을 떠난 퇴직자 부부들까지. 어떻게 된 일일까요? 두 사고의 발생 전으로 돌아가 보죠. 여행 일정을 마친 후 버스에 올랐던 학생들, 그리고 퇴직자 부부. 그때까지만 해도 그날은 평범한 귀갓길이었습니다. 하지만 버스가 달리기 시작하고 평범함은 곧 스산함이 되어 찾아왔죠. 먼저 이천 년 사고 당일 경부고속도로는 비가 내려 노면이 미끄러운 상태였는데요. 특히 추풍령 휴게소 부근은 죽음의 도로라고 불릴 만큼 내리막이 심하고 커브가 심한 곳이었습니다. 때문에 더욱 안전히 지나가야 하는 구간이었지만 당시 운전자는 규정속도 이상으로 달리며 앞버스와 바짝 붙어 주행했고, 즐거운 수학여행 후 돌아가고 있던 학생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줄줄이 죽음의 도로를 빠른 속도로 지나가다
오, 앞에!
빗길에 미끄러져 있던 앞 차량을 미처 피하지 못하고 충돌하고 맙니다. 그리고 곧이어 생긴 화재, 앞 차량에서 시작된 불이 충돌한 차량에 옮겨 붙으며 큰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학생들이 막 창문을 깨고 뛰어내렸고 좀 지나니까 버스에서 펑 소리가 나더니 순식간에 불길이 타올랐어요.
해당 사고로 버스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많은 학생들이 목숨을 잃었지만 십육 년 후인 이천십육 년 시월 십삼일 데자뷰 같은 사고가 또 일어납니다.
퇴직자 부부를 태운 버스가 언양 분기점 부근을 지나고 있을 때였습니다. 당시 버스가 지났던 길은 도로 확장 공사 진행 중으로 도로 폭이 급격히 줄어들고 콘크리트 방벽이 설치되어 있었죠. 차가 많은 고속도로에서 줄어든 도로 폭까지 충분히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운전자는 속도를 줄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울산 방향 차로 진입을 위해 급히 핸들을 꺾어 무리한 끼어들기까지 시도했는데요. 그 과정에서 콘크리트 방벽을 피하지 못해 부딪혔고, 이 상태로 약 백여 미터를 그대로 달리면서 마찰로 인한 또 한 번의 버스 화재가 일어나고 맙니다. 이 사고에서도 일부 승객들은 버스에서 빠져나오지 못했고 결국 화재 속에서 마지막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운전자 때문이었을까요? 물론 두 사고 모두 근본적인 원인은 과속이 맞습니다. 두 운전자가 규정속도 팔십 킬로미터를 초과하여 달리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외에도 사고를 키운 또 다른 원인이 있었습니다. 버스 내부에 말이죠. 빠른 속도로 달리는 고속 관광버스의 창문은 안전과 소음, 연비를 위해 통유리로 되어 있는데요. 통유리 창문은 장점들도 있지만 비상상황 시 치명적 단점도 존재합니다. 바로 수동식 개폐가 어려운 밀폐형 창문이라는 사실. 앞서 말한 두 사고 모두 통유리 창문으로 추돌로 인해 버스 출입문이 막히자 갇힌 승객들은 나갈 곳이 없었습니다. 이천 년 사고 이후 버스 비상망치 배치가 의무화됐지만 이천십육 년 사고 때도 여전히 동일한 문제가 불거졌는데요. 운전자와 버스 사이의 안전 불감증이 낳은 인재, 비상망치의 부재로 나뉜 창문 안팎의 세상은 생사의 갈림길이 되어 피해자들을 찾아왔습니다.
어, 이미 천구백구십 년부터 자동차 안전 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라서 삼십 인 이상 타는 승합 자동차에는 비상망치를 구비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다만 이천 년대에 대형 교통사고가 발생하게 되면서 비상망치를 기존의 두 개에서 네 개로 설치하고 거기에 대한 안내문을 부착하는 기준을 강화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졸음운전으로 버스 대형 사고가 발생한 이후로 이천십팔 년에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을 강화하면서 운수 종사자들의 휴식 시간을 준수하도록 법령을 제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봤을 때 그 전년도와 그 이후의 사고를 보면은 교통사고가 약 이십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안전사항에 대한 공지라든가 안내 방송 멘트가 나오고 있어요. 그것을 반드시 들으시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벨트를 착용하는 것입니다. 안전벨트 착용 후에 만약에 어, 갑작스러운 사고가 발생해서 탈출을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된다면 중간중간에 분산돼서 비상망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 비상망치를 찾기가 어려우시다면은 본인이 앉아있는 의자 헤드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창문을 깨실 수도 있는데요. 창문의 모서리 부분을 치시면은 창문이 쉽게 깨집니다.
도로에 발생한 아찔한 사고들. 해당 사고들로 대형버스 안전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라 예방 대책까지 만들어졌는데요. 그렇게 대형버스의 대열 운행 금지부터 속도 위반 규제, 비상용 망치 배치, 관광버스 내 음주 가무 행위 금지까지 다시는 버스 내부에서 같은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계속하여 관련 규제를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일찍 가려다 모든 시간을 빼앗아 버린 더데이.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고서야 깨달은 그날은 여행의 기억이 송두리째 바뀐 잊지 못할 날이었는데요. 사고가 발생하기 전 미리 조심할 수는 없었을까요? 이제는 후회하며 깨닫기 전에 조심하는 안전 문화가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설마 아직도 당신은 피해갈 거라고 확신하시나요? 그날 더 데이는 당신에게도 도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안전하게 안전한 티비 안전 파워 up up. 궁금하면 나를 찾아와. 안전하게 안전한 티비 라이트.